오늘은 가장 널리 사용되면서 우리가 앞으로 많이 사용하게 될 직접 측정 도구인 버니어 캘리퍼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버니어 캘리퍼스의 구조. 두 번째, 버니어 캘리퍼스의 눈금 읽는 방법. 세 번째, 측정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버니어 캘리퍼스의 구조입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는 공작물의 길이, 폭, 지름, 깊이, 단차 등을 0.05mm까지 측정할 수 있는 측정기입니다. 정도에 따라 0.01mm까지 측정할 수 있는 버니어 캘리퍼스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종종 사용해오던 필통에 넣어 다니던 일반 자의 최소 눈금 단위가 1mm인 것에 비하면 매우 정밀하죠. 자, 그럼 버니어 캘리퍼스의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니어 캘리퍼스의 눈금이 있는 기준이 되는 이 긴 어미자 부분과 그리고 이 어미자를 따라 움직이게 되는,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눈금이 있는 아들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어미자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자주 봐오던 일반 자의 모양과 다른 게 크게 없어 보이죠. 10mm, 20mm, 30mm, 40mm, 50mm 이렇게 되어 있고, 즉 1cm, 2cm, 3cm, 4cm, 5cm를 10등분을 해서 최소 눈금 단위가 1mm 인 일반 자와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0.05mm까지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어미자 위를 왔다 갔다 하는 이 아들자 때문인데요. 여기 아들자를 보시면 자, 최소 눈금 단위가 0.05mm라고 여기 쓰여 있는 게 보이죠? 자, 이 아들자와 어미자를 이용해서 우리가 0.05mm라는 최소 눈금 단위로 이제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원리이냐면요. 이 아들자 같은 경우에 어미자의 최소 눈금인 이 1mm를 총 20등분을 해놓은 것입니다. 0부터 10까지 10칸인데요. 그 한 칸 한 칸을 두 개로 나누어 놔서 총 20칸이 됩니다. 그래서 1mm 나누기 20을 하면 0.05mm가 되는 것이죠. 이 눈금을 읽는 방법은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
자, 어미자와 아들자 이외에 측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먼저 물체의 길이나 외측 지름 등을 측정할 수 있는 외측 측정면입니다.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으로 물체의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길이를 측정할 수가 있고요. 눈금을 읽어주면 되고요. 혹은 외측 지름은 자, 이렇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나 외측 지름을 측정할 수 있는 외측 측정면이 있고요. 그리고 물체의 폭이나 내측 지름 등을 측정할 수 있는 내측 측정면이 있습니다. 내측 측정면은 이 부분으로 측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먼저 물체의 폭은 이렇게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눈금을 읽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내측 지름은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체의 폭이나 내측 지름 등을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내측 측정면입니다. 그리고 단차를 측정할 수 있는 단차 측정면이 있는데요. 단차 측정면은 바로 지금 어미자와 아들자가 이렇게 미끄럼 운동을 하는데, 옆에서 보시면 이 어미자 부분과 아들자 부분에 단차가 있습니다. 두 개의 높이가 다르죠. 이 부분을 단차 측정면이라고 하는데요. 측정하는 방법은, 자, 이 물체의 높이 차가 지금 있죠. 그러면 단차 측정면의 한 부분을 여기다 대고, 그리고 아들자를 이렇게 앞으로 갖다 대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딱 걸리게 되죠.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측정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단차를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을 바로 단차 측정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물체 같은 경우에는 이 면부터 이 안쪽 면까지 깊이를 우리가 측정을 필요로 또 하는데요. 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깊이 측정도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부분으로 할 수 있냐 하면 뒷부분에 보시면 아들자를 이렇게 움직였을 때 뒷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있죠. 이 부분이 바로 깊이바입니다. 깊이바로는 이렇게 깊이를 측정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있는 이 부분인데요. 이 나사는 고정 나사라고 하고요. 우리가 측정을 하는데 좀 보조를 해주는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우리가 바로 이 눈금을 읽어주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 물체를 측정을 하고 그리고 이 고정 나사를 쪼아준 후에 얘를 빼서 눈금을 읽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눈금을 읽고 측정을 하는데 보조를 해주는 고정 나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니어 캘리퍼스는 어미자, 그리고 어미자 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들자, 그리고 외측 측정면, 내측 측정면, 단차 측정면, 깊이바, 그리고 고정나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이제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면을 외측 측정면, 내측 측정면, 단차 측정면, 그리고 깊이바로 측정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 측정을 한 후에 그 눈금 읽는 법도 우리가 알아야겠죠. 자, 눈금 읽는 방법은 측정값은 어미자 눈금에 아들자 눈금을 더한 것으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먼저 어미자 눈금을 읽는 방법은 이 아들자 눈금에 0이 위치한 값을 읽어주면 되고요. 예를 들어 이 아들자의 0 위치가 여기에 가 있으면 이거는 20이라고 정확하게 읽을 수 있겠네요. 혹은 여기에 가 있다고 하면 22라고 읽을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만 읽는다면 어미자의 최소 눈금이 1mm이기 때문에 더는 여기서 정밀하게 읽을 수가 없죠. 근데 더 정밀하게 읽기 위해서 아래쪽에 있는 아들자를 이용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물체의 값이, 측정값이 이렇게 20과 21 사이에 있다. 그러면 이 어미자만으로는 20점 몇인지를 읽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때 아들자를 이용해서 눈금을 읽어줍니다. 즉 어미자에다가 아들자 눈금 더한 것을 읽어야 되는데 읽을 건데요. 먼저 어미자 눈금을 읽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자, 이 아들자가 0이 와 있는 위치가 바로 우리가 읽어야 할 측정값입니다. 그러면 20과 21 사이에 지금 0의 눈금이 위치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읽어야 할 눈금의 값은 20점 몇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어미자의 눈금은 바로 20이 되는 거예요. 21이 아니라.
그리고 자, 이 아들자의 눈금 읽는 방법은 자, 0부터 아들자의 눈금을 하나씩 보시면 점점 점점 어미자 눈금과 가까워지죠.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어미자와 아들자의 눈금이 일직선이 되는 부분을 찾을 수 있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이 버니어캘리퍼스 눈금을 봤을 때는 아들자의 4 부분이 어미자와 눈금이 일치하는 것으로, 일직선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때 아들자의 제일 최소 단위인 이 한 칸의 눈금이 0.05mm이기 때문에 4까지는 0.05mm가 8칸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0.05 곱하기 8을 한 0.4라고 읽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아들자의 눈금은 0.4입니다. 그래서 아까 읽은 어미자의 눈금 20에서 금방 읽은 아들자의 눈금인 0.4를 더해주면 그게 바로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측정값이에요. 즉 20.4가 됩니다. 그러면 몇 가지 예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눈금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예시입니다. 먼저 어미자 눈금은 11과 12 사이에 있으므로 11 점 몇이 되는 거겠죠. 눈금 값이 최종. 그래서 어미자는 11이라고 읽어주고요. 그 다음에 아들자는 어미자와 일직선이 되는 부분을 읽어주면 되는데요. 0부터 쭉쭉쭉쭉 보다 보면 8에 해당하는 곳에서 어미자와 아들자의 눈금이 일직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0.05에다가 8까지 총 16칸이니까 0.05 곱하기 16을 해주면 0.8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미자와 아들자의 눈금을 합한 11.8이 현재의 측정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시입니다. 자, 현재의 측정값은 먼저 어미자 눈금부터 읽을게요. 자, 어미자 눈금은 26과 27 사이에 있기 때문에 26점 무엇이 되겠죠. 그래서 어미자 눈금은 26입니다.
자, 거기에 아들자 눈금을 읽어볼게요. 아들자의 눈금을 어미자의 눈금과 일직선이 되는 부분을 읽어주면 된다고 했어요. 자, 선생님이 보기에 아들자의 눈금이 어미자의 눈금과 일직선이 되는 부분은 2와 3 사이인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면 2와 3 사이이기 때문에 0.05에다가 곱하기 5를 한 0.25mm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미자 눈금인 26 더하기 0.25를 한 26.25가 현재 측정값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눈금 읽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지금은 뭐 곱하기를 어떻게 하는 거고 눈금 읽는 법이 많이 헷갈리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버니어 캘리퍼스를 이용해서 이런저런 물체의 여러 가지 물체를 측정을 많이 해보세요. 그리고 눈금 읽는 것도 많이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딱 봤을 때 눈금을 바로 읽을 수 있게 숙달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측정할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자, 측정면이나 이런 부분, 면, 측정면이나 혹은 이렇게 슬라이딩 하는 부분, 그리고 눈금면 등을 깨끗하게 닦고 사용을 해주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절삭을 하는 도중에 버니어 캘리퍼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칩이 많이 정전기에 의해 붙게 됩니다. 근데 여기 사이에 칩이 막 붙어 있는 상태에서 공작물을 측정을 하면 제대로 된 측정을 할 수가 없겠죠. 두 번째, 눈금을 읽을 때에는 시차가 생기지 않게 눈과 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눈금 부분을 동일선상에 두고 읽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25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기 이렇게 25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옆에서 읽게 되면 눈금이 다른 곳으로 간 것처럼 보이죠? 이쪽으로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값인 것처럼 보여지는 시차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버니어 캘리퍼스를 딱 눈 앞에 두고 읽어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버니어 캘리퍼스에는 정합장치가 없어서 측정 시 필요 이상의 힘을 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물체의 지름을, 바깥 지름을 잰다고 했을 때 얘를 살짝 이렇게 된 것과 꽉 누르는 것과는 차이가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떤 것을 측정할 때든 적당한 압력으로 이제 측정을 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네 번째, 외측 측정 시 가능하면 측정면의 중심부에서 측정을 합니다. 자, 측정을 할 때 네 번째, 외측 측정 시 가능하면 측정면의 중심부에서 측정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측정면 부분 있죠? 측정면의 끝부분이 아니라 여기 중앙 부분으로 측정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 자, 이것으로 선생님이 두께를 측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끝으로 측정을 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측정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측정면을 측정물에 정확하게 접촉시켜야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측정면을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면에 딱 정확하게 이렇게 접촉을 시켜야 하는데 이렇게 이상하게 옆으로 접촉을 시키거나 하면 오차가 생기겠죠? 그래서 접촉면에 딱 접착할 수 있게 이렇게 측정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공작물의 길이, 폭, 지름, 깊이, 단차 등을 0.05mm까지 측정할 수 있는 측정 도구입니다. 그리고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어미자, 아들자, 외측 측정면, 내측 측정면, 단차 측정면, 깊이바, 고정 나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눈금 읽는 방법은 측정값은 어미자 눈금 더하기 아들자 눈금으로 읽어주는데요. 어미자 눈금은 아들자의 0점 위치의 값을 읽어주면 되고요. 아들자 눈금은 어미자 눈금과 일치한 위치의 값을 읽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눈금 수에 0.05mm를 곱해서 읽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로 측정 시 주의사항은 측정면이나 슬라이딩면, 눈금면 등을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눈금을 읽을 때에는 시차가 생기지 않게 눈과 동일선상에서 눈금을 읽어주도록 하고요. 버니어 캘리퍼스는 정합장치가 없어서 측정 시 필요 이상의 힘을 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측 측정 시 가능하면 측정면의 중심부에서 측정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측정면을 측정물에 정확하게 접촉시켜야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